트렌드 리더의 문화놀이터 책키라웃! 안녕하세요. 오늘 책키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나와 작은 아씨들입니다. 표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이 표지가 너무 제 취향이어가지고 표지 보고 책 사는 경향도 없잖아 있어가지고. 근데 다들 그렇잖아요. 그쵸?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요쯤 눈치채셨겠지만 이 책은 작은 아씨들을 에세이 형식으로 풀어낸 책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동화책이나 아니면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셨어요? 그 모든 것들이 작은 아씨들의 가장 일부분만 담아놓은 축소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작은 아씨들의 결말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그 중에 한 사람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 에세이 책을 읽으면서 작은 아씨들이 이런 내용이었어? 싶었던 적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원작 작은 아씨들은요, 4명이 성인이 돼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까지 모두 다 나와 있거든요. 이 책은 150년 전에 쓰여진 책이래요. 근데 그 당시에 여성들이 자기 꿈을 찾아가는 그런 내용을 담은 게 작은 아씨들입니다.
진짜 대단한 게 그 당시에 여성이 꿈을 찾아가는 내용을 그렸다는 거예요. 그 당시는 아시다시피 여자는 좀 조심해야 되고 결혼해야 되고 애 낳아야 되고 계속 그랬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는 여성들이 다 자기 꿈을 찾아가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거 150년 전 이야기니까 뭐 그때는 덜 자유로울 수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사회가 생각하는 아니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삶을 살기에 급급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 가야 되고, 또 대학 가면은 안정적인데 취업해야 되고, 또 취업하면 결혼해야 되고, 또 결혼하면 또 애 낳으라 그러고. 근데 여기에 맞게 살지 않으면 뭔가 좀 낙오자 같기도 하고 또 실패자 같기도 하고 좀 그런 기분을 느끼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뒤로 하고 내 꿈을 향해서 달려간다? 그거는 진짜 좀 어려운 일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되게 공감대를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이 저자도 맏딸로서 어머니한테 항상 우리 집 대들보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자랐다고 해요. 근데 직장에서 정착하지도 못하지. 그리고 결혼 생각도 없지. 그런데다가 직장도 나와가지고 이제 프리랜서로 번역일하고 글 쓰겠다고 하니까 집에서는 얼마나 난리가 났겠어요.
자기 꿈을 위해서 남들 시선을 참 의식 안 하려고 해도 이상하게 비교되고 또 눈치 보고 그랬다고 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 작가는 작은 아씨들을 읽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면 여기에 있는 내 자매들도 다 자기 my way니까요.
어떻게 my way였냐고요? 그럼 네 자매 중에서 조만 한번 예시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조는 가부장적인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작가가 되고 싶어서 꿈을 꿨어요. 그럼 좀 더 얘기를 해볼까요? 첫째 메구도 사실 엄청 my way 했어요. 물론 비교적으로 순종적이고 자기 부모님 말을 잘 듣기는 했지만 집안에서 정해준 좀 돈 많은 남자라는 결혼을 하기를 원했는데 메그는 반대로 가난하지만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을 하기로 선택했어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작가는 분명히 시대를 앞서간 작가인 건 확실해요. 사실 우리가 꿈을 쫓으려고 할 때 되게 머뭇거리게 될 때가 많잖아요. 용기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런 맥락에 있어서 이 작가는 좀 좋은 말을 하나 해줬어요. 그게 뭐냐면 꿈을 동사로 표현해야 한다 이거예요. 보통 여러분들한테 꿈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은 명사로 대답을 해요. 직장이나 직업으로요.
하지만 꿈은 아무리 생각해도 동사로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명사로 표현을 해버리면 너무 그걸 이루지 못하면 실패한 것 같고 이루고 나면 허무할 수도 있잖아요.
꿈을 명사로 표현을 해버리면 이 작은 아씨들의 4명은 꿈이 없거나 아니면 꿈에 실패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넷 중에서 막내 에이미로 얘기를 해보자면 막내 에이미는 꿈이 화가였어요. 명사로 치면요. 근데 그렇게 치면 에이미는 공부를 했지만 결국 화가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자죠. <laughs> 말이 좀 심하긴 한데 책에서 얘기한 말이에요. 근데 에이미는 실제로 되게 행복한 삶을 살았어요. 가정도 꾸리고 그리고 좋아하는 예술을 계속 관찰하면서 여행을 다니기도 했어요.
이렇게 꿈을 동사로 표현하느냐 아니면 명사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시선이 달라질 수도 있죠.
이렇게 꿈을 동사로 표현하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책에는 이렇게 꿈을 쫓아서 당당하게 삶을 살아가는 6 여자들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점점 이렇게 추워지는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책과 함께 겨울 따뜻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책키라웃!